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구월 오일 연중 제이십삼 주간 월요일 루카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그곳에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에 서라 하고 이르셨다. 그가 일어나 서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묻겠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고 나서 그들을 모두 둘러보시고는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그렇게 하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그들은 골이 잔뜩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였다.
오늘 복음은 주님께서 안식일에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낫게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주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안식일에 주님께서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낫게 하시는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픈 이의 고통에도 주님께서 행하시는 하느님 일에도 아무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직 주님을 고발해 자신들의 자리를 단단히 할 생각뿐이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 치유 사건을 통해 손이 오그라들어 불편한 게 문제가 아니라 마음이 오그라든 것이 문제라고 하십니다. 신학교 때 동기 중에 꼴보기 싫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걷는 것도 말하는 것도 별다른 이유 없이 그냥 미웠습니다. 신학교 식당에서는 지정석에 앉아 식사해야 했는데 언젠가 한 달은 그 친구 바로 앞자리에 배정되어 피할 수 없이 하루 세 번 마주보고 식사를 하였습니다. 음식을 씹는 모습이 어찌나 미운지 제 마음이 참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마음이 오그라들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말에 며느리가 미우면 발 뒤꿈치가 달걀 같다고 나무란다더니 내 모습이 꼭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오그라든 손은 불편할 뿐이지만 마음이 오그라들면 미움에 휩싸여 주님을 만나지 못합니다. 한번 오그라든 마음은 잘 펴지지 않습니다. 마음이 오그라들려고 할 때 주님께 치유의 은혜를 구해야겠습니다. 이유 없이 미운 사람이 있습니까? 그럴 때는 나의 오그라든 마음을 살펴봅시다. 의정부 교구 신중호 베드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